더 아름답게
바라보네.
시간 가는 줄 모르고 앉아서 하염없이 바라보지 빛나는.
빛나는 바다.
야, 니는 그 사진 찍는 게 그래 좋나?
음, 이 사진은 추억을 소환해주거든.
<laughs> 추억 소환? <laughs> 맞지, 맞지, 추억 소환?
아, 야, 웃지 마, 진짜야. 우리 집이 예전에 막, 아, 우리 집이 어릴 때 이사를 좀 많이 다녔어.
음.
그래서 우리 엄마가 내 어릴 적 사진을 다 잃어버렸지. 뭐 백일 사진, 돌 사진, 심지어 내 국민학교 졸업 앨범까지 다.
야, 심지어?
오, 뭐랄까, 내 어린 시절이 다 사라져버린 느낌이랄까.
음.
그래서 이렇게 더 사진으로 남기고 싶은가 봐. 추억을 소환할 수 있게.
그래가 추억 소환.
응.
근데 니 그거 사진 갖고 되겠나?
응?
니가 직접 가봐야지. 니가 기억하고 싶은 그 순간으로 니가 이래 직접 가봐야 안 되겠나? 타임머신 타고.
<laughs> 아이, 영덕아, 타임머신이라니 그건 불가능하지.
야, 이게 와 불가능한데. 지금 불가능하다 해서 영원히 불가능한 게 아니다. 니 아인슈타인이 뭐라 했노? 이 이성적인 사고를 가지고는 아무것도 발견할 수 없다 하나니 봐라. 시간이랑 공간이 있거든. 이 시공간이 하나의 개념인데 이게 이렇게 억수로 휘어지면 이게 블랙홀이 되는 것처럼 공간이
어, 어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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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덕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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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되게 멋진 과학자 같거든. 되게 열정 있어 보이고 그래. 이 자세 그대로 사진 한번 찍어볼게.
아, 됐다.
어.
내, 내 사진 찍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다.
아, 왜? 불 바닥에서 오른손을 높이 들어볼까요?
이, 이래? 높이?
더 높이 들어보고 정면을 향해서.
이래?
자, 좋습니다. 하나, 둘, 셋.
<laughs>